네, 안녕하세요. LG트윈스의 개막 7연승이 끝났습니다. 사실은 어제 1패를 했을 뿐이고 시즌 초반이고 아직까지 많은 패배를 또 우리가 지켜봐야 되지만 연승이 깨진 게 또 너무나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1회 에르난데스의 대량 실점 이후에 또 불펜 선수들이 또 활약을 해주면서 불펜이 한 점밖에 안 줬잖아요. 그러면서 또 타선이 따라가면서 끝까지 상대를 물고 늘어지고 졌다는 점은 충분히 박수 쳐줄만 하고요. 아직까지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단기전이나 중요한 상황이면은 에르난데스 선수를 좀 빨리, 더 빨리 내리고 투수들을 빨리 해서 무리해서라도 이 경기를 잡았을 거지만 아직까지는 시즌 지금 8경기밖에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졌을 때 어떻게 지느냐가 중요한데 이지강 선수를 비롯해서 불펜 선수들이 잘 던져주고 또 이 타선이 어쨌든 한 점에서 그치지 않고 따라가면서 점수를 좀 냈다는 점 확실히 좀 고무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준비 잘하면 됩니다. KT와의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선발 투수가 헤이수스 쉽지는 않지만 또 야구란 게 절대적인 건 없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연승을 하라고 에르난데스가 출격을 했는데 8실점을 했습니다. 7연승 후의 첫 패배인데요. 1회를 채우지 못하고 8실점을 하면서 강판이 됐는데 에르난데스 투구를 봤을 때 확실히 에르난데스의 장점은 직구입니다. 그러나 직구가 스피드도 한화전보다 덜 나왔고 구위도 한화전보다 좋지 않았고 특히나 제구가 흔들리면서 직구로 카운트를 잡고 그 다음에 변화구를 던져야 변화구도 효과가 있는데 직구 카운트 못 잡다 보니까 변화구를 더 많이 던질 수밖에 없고 변화구를 더 많이 던지게 되니까 타자들의 타이밍에 다 걸리면서 결국에는 구위도 좀 떨어지고 타자들에게 난타를 좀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후에는 직구 구속이 조금 올라왔지만 컨트롤이나 밸런스가 많이 흔들렸기 때문에 또 에르난데스의 단점인 실투가 또 형성이 되면서 장타 허용하고 많은 실점을 KT 타선에 허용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직 시작된 지 2경기밖에 안 됐잖아요. 지난 경기는 좋았다가 이번 경기는 나빴다. 뭐 상대가 누구냐를 떠나서 일단은 에르난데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선발 일정이 좀 밀리면서 등판 감각도 조금 무뎌졌을 수가 있죠. 물론 미리 취소되는 게 확정이 됐지만 에르난데스 선수는 일단 몸이 창원 NC전을 준비를 하고 있었고 또 수원 KT전까지 밀려버리면서 어떻게 보면은 등판 감각을 좀 찾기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또 이 선수를 아예 미룰 수는 없거든요. 차라리 뭐 시즌 중반에 가거나 조금 막바지에 가면은 체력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우천 취소가 계속되고 하면은 다른 투수 선발로 낼 수도 있지만 초반이기 때문에 로테이션을 지키는 게 중요해서 에르난데스 선수는 물론 뭐 한 경기로 다 판단할 수는 없어요. 다음 경기를 봐야겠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물론 다음 경기나 그 다음 초반에 부진이 이어지면은 뭐 얘기를 더 해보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좀 믿어야죠. 예, 날씨도 추운 탓이 있었기 때문에 컨디션이 일시적으로 좀 좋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사실 뭐 아직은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무리해서 불펜을 빨리 꺼내서 한 4, 5점 줬을 때 이 경기를 잡자 라고 할 그런 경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뭐 7연승을 솔직히 말하면 달리고 있었고 지더라도 1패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바라보고 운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들이 무기력하게 졌으면은 저는 조금 더 걱정이 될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라도 좀 해보고 져서 같은 1패지만 의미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에르난데스의 강판 이후에 이지강 선수가 어찌됐건 몸을 충분히 풀었어도 급한 상황에서 이지강 선수가 어제 야구장에 출근을 할 때, 아, 내가 에르난데스 1회부터 막 몇 실점씩 할 거니까 그때부터 나올 준비해야지, 이렇게 출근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급한 상황에서 이지강 선수가 부랴부랴 올라왔는데도 나중에는 점점 구속이나 구위가 더 좋아지면서 3과 3분의 1이닝 삼진도 많이 잡았고 1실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이지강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불펜 투수도 아낄 수 있었고 야수들의 컨디션도 조금 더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시원시원하게 던지면서 수비 시간을 그렇게 길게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어서 우강훈 선수 피안타 맞았지만 뭐 실점은 하지 않고 잘 무실점으로 맞고 내려갔고, 이유찬, 김영우, 김유영 모두 1이닝 무실점으로 잘 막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필승조로 생각할 수 있는 백승현, 김강률, 김진성, 박명근은 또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또 오늘 경기 만약에 등판 상황이 되면 이 선수들로 준비를 하면 되고, 만약에 불펜이 더 흔들렸으면은 엔트리의 필승조였어도 어쨌든 경기는 끝내야 되잖아요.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이런 경기들에서 필승조들을 조금 아끼면서 우리가 추격을 추격조들 인원으로도 가능하게 만들었던 거, 이런 것들은 좀 고무적이었던 것 같고, 김영우 선수도 점점 1군에 적응을 하면서 어제는 또 변화구도 상당히 위력적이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수확으로 뽑을 수가 있겠고요. 타선도 한 점에서 끝난 게 아니라 오스틴 선수의 홈런을 시작으로 어찌됐건 추격을 좀 했다. 네, 5점까지 내면서 KT도 물론 오랜만에 던져서 체력적인 부분은 문제가 없이 오늘 나와도 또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뭐 김민수라든지 우규민이라든지 손동현이라든지 또 박영현 선수까지 이 경기에 어쨌든 이 큰 점수차로 시작한 경기에서 불러내는데 성공을 했다는 거는 소정의 어떤 자그마한 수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졌어도 깔끔한 불펜을 보여줬다. 그리고 타선이 나름대로 기회를 만들어냈다. 지난해와 다른 부분이 조금 있었다는 점이 위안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연패로 가지 않는 게 중요한데요. 저는 사실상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2025 시즌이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연패를 막을 중책에 나선 선수는 바로 임찬규 선수인데요. 완봉승 이후에 두 번째 선발 등판에 나서는데 사실 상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입니다.
헤이수스가 무실점으로 간다면 임찬규 선수는 한 점을 줘도 선제 실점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찬규 선수가 뭐 한두 점은 주더라도 나중에 불펜이 KT가 또 나왔을 때 우리가 공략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뭐 헤이수스가 무실점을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자기와의 싸움에만 좀 집중을 해서 최소의 실점으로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계속 투수전을 갈 수 있게끔, 그게 임찬규 선수의 역할인 것 같고요. 지난해 일단 KT전 임찬규 선수가 좋았기 때문에 오늘 또 좋은 피칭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다행히 우리 불펜 투수들이 KT의 타선의 흐름을 잘 막았어요. 이거 완전히 더 점수 줬으면은 오늘 경기에서도 KT 타선이 살아난 채로 좀 맞이할 뻔했는데, 사실 모든 야구계에서는 완봉승을 기록한 투수가 이후 등판에서는 부진하다는 좀 속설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임찬규 선수가 시원하게 깨면서 두 경기 연속 호투를 펼치고 선발승 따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우리가 상대해야 될 투수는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입니다. 지난해 왼손 타자 상대로 극강의 모습을 보였고 올 시즌 역시 왼손 타자 상대로 피안타가 없습니다. LG트윈스 타자들의 주축 타자들은 왼손 타자가 많은데 그렇다고 올 시즌에 오른손 타자를 안 쓴 것도 아니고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엔트리에 있는 오른손 타자를 모두 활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좀 발상의 전환을 해봤습니다. 신민재를 제가 1번에 한번 놔봤어요. 왜냐면은 신민재 선수가 지금 컨디션도 좋고 헤이수스 상대로 멀티히트가 있거든요. LG 타자, 좌타자들 가운데 특히 신민재 선수가 안타 2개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 성적이 5할입니다. 신민재를 1번에 놓고 2번에 송찬의, 3번에 오스틴, 4번에 문보경, 5번에 박동원, 뭐 6번에 문정빈, 7번에 구본혁, 8번에 이주원, 뭐 9번에 최원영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면은 오른손 타자를 다 쓰는 거거든요. 문보경 선수랑 신민재 선수만 빼고는 다 오른손 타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우리가 아무리 좌타자가 많이 빠진다지만 사실 홍창기를 빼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왜냐면 홍창기가 1번에서 안타를 못 치더라도 출루를 해주면은 또 찬스가 이어지기 때문에 홍창기를 그대로 쓴다면 홍창기, 송찬의, 오스틴, 문보경, 박동원, 문정빈, 구본혁, 신민재, 최원영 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문보경 선수가 또 지명타자로 나서야 되는 경우에는 문정빈 선수가 3루수를 보다가 또 나중에 오지환 선수가 들어오면은 구본혁 선수가 3루로 가면 되니까 그런 부분은 해결할 수가 있고, 그래서 홍창기 선수가 어제 또 사출루를 기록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라인업 두 개 중에 하나 꺼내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헤이수스를 상대하는 것도 있지만 KT 불펜에는 왼손 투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라인업에 먼저 우타자를 넣더라도 KT는 불펜으로 헤이수스가 바뀌면 오른손 투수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라인업에서 빠진 왼손 타자들을 적재적소에 넣으면 되거든요. 수비야 뭐 여러 포지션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좀 맞추면 되니까 1번 라인업, 2번 라인업 중에 어떤 게 더 좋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타자가 많이 들어간 라인업, 확률에 기대를 걸고 오늘 승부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임찬규 대 헤이수스. 임찬규 KT전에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헤이수스는 LG전에 극강이었는데요. 어떤 부분이 더 투수들이 좋을지가 상당히 또 궁금하고, 또 우리가 연패를 가지 않고 오늘 또 승리를 거두고 다시 잠실로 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반드시 승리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